지난해 지방선거로 민선 팔 기가 닻을 올린 지 일 년이 다 돼갑니다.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가 전국 기초단체장의 공약실천계획서를 평가한 결과 도내에서는 익산시와 남원시, 그리고 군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완주군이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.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가 민선 팔 기 전국 기초단체장의 공약실천계획서를 평가했습니다. 평가는 갖춤성과 민주성, 투명성, 공약 일치도 등 사 대 분야 서른다섯 개 세부 지표로 이루어졌습니다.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 중 에스에이 등급, 구십 점 이상 최우수 지자체는 쉰한 곳. 전북 지역에서는 익산과 남원, 그리고 군 지역 중에서는 완주군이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습니다. 특히 완주군의 민선 팔 기 공약은 총 백십사 개로 도내 열네 개 시군 가운데 가장 많고 평균 칠십육 점 팔 건보다도 삼십여 건이나 많았습니다. 실제 군은 내실 있는 공약 실천 계획 수립을 위해 지난해 하반기부터 여러 차례 보고회를 열었습니다. 또 주민 배심원제를 운영하는 등 공약의 실효성 제고에 심혈을 기울여왔습니다.
주민들, 그다음에 전문가들 의견을 조금 더 수렴을 하면서 어, 효율적으로 조금 재원 편성을 해서 단계적으로 좀 최대한 신속하게 공약을 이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고요. 올해 안에 전체 백십사 개 공약 중에서 올해 안에 오십 퍼센트 이상 공약 이행률을 좀 높이도록 그렇게 목표를 잡고 노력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.
유희태 군수는 앞으로 적극 행정으로 그려진 공약 실천 지도를 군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채색해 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팔십 점 이상인 에이등급에는 시 지역에선 전주와 정읍, 김제가, 군 지역에선 무주와 순창, 고창 등 여섯 개 시군이 각각 이름을 올렸습니다. 나머지 시군은 팔십 점 미만으로 평가됐습니다. 한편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의 이번 평가는 각 지자체 누리집에 공개된 공약별 실행 매뉴얼 자료를 바탕으로 진행됐습니다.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